요즘 대세라는 AI 기반 독서 교육 플랫폼 책열매. 학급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고민인가요? 걱정마세요. 책열매의 학급 서재 기능을 이용하면 이런 고민 말끔히 해결됩니다. 먼저 책열매에서 학급을 개설 및 운영하려면 담임교사로 설정되어 있어야 합니다. 담임교사 설정이 완료되면 책열매 누리집 상단에 서재관리 학급관리에서 학생 계정을 등록합니다. 학생을 한 명씩 등록하거나 샘플 양식을 다운로드받아 일괄 등록합니다. 이때에 동의서를 미리 받아야 합니다. 서재관리 학급서재에서는 학급서재에 담겨진 도서에 대해 학생들과 다양한 독서 활동을 할 수 있는데요. 독서 활동을 하려면 먼저 학급서재에 도서를 담아야 해요. 도서 검색이나 도서 추천에서 책을 선택하고 학급서재 담기를 누르면 됩니다. 학급서재에 도서가 담기면 게시글 작성하기로 활동을 안내하고 댓글을 작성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. 또는 퀴즈를 만들어 학생들이 풀어보도록 할 수도 있죠. 한편 서재관리 학급 대시보드에서는 다양한 학급 통계 자료도 확인 가능합니다. 이렇게 책열매 학급 서재 기능을 활용하면 책열매 학급 적용 고민 끝! 책으로 열리는 매일 책열매.